언덕배기에다 내려달라고 부탁을 했어요. 통사정을 했어요. 그래서 마침 그분도 이제 그 뱃사공도 좀 나이가 들은 뱃사공에서 그 마음을 이해해서 정말 이 아기를 그 언덕배기에다 내려놓고 추자도 내려놓고 이제 다시 그 정난주를 싣고 제주도로 갔죠. 그런데 마침 그 지나가던 오씨성을 가진 부부가 있었어요. 추자도에. 지나가다 보니까 요 아기가 그 언덕배기에서 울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데려다가 키웠어요. 데려다가 키웠는데 그 아기 옷 속에 경신생 몇 월 며칠 이렇게 기록이 돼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 아기가 이제 추자도에서 자랐죠. 그 대신 이제 그때는 이제 그분은 황경헌이라는 분은 이제 천주교를 모르고 자라서 거기서 결혼을 해서 태섭, 건섭 두 아들을 뒀습니다. 그분이. 그래서 이제 후대가 이제 쭉 내려오는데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이 동상을 설명하기 위해서 그래요. 그래서 이제 후대가 지금 한 5대 정도 쭉 내려왔는데 그 5대 정도 되는 그 후손 중에 일본에 살고 있는 분이 있습니다. 일본에 살고 있는 분이 아, 우리 조상 중에 황사영이라는 분이 천주교적으로 굉장히 훌륭한 분이 계시는데 이 배론에 있구나. 이걸 이제 아셔갖고 아, 그러면 동상을 제작을 했는데 이 동상을 어디서 제작했냐면 이 북한에서 제작한 거죠. 약간 동상 기법이 조금 다르지 않나요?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서 제작을 했으면 한 손에는 묵주를 들고 또 한 손에는 뭐 성경책을 들고 이런 온화한 모습일 텐데 북한에서 제작을 해서 이 하늘을 우러러서 굉장히 호전적인 이런 형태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.
김일성 약간 느낌.
그렇죠. 그래서 북한에서 제작을 해서 일본을 통해서 다시 이 자리에 2005년도에 세우게 됐습니다. 참 신기하죠, 그죠? 북한에서 제작했다는 거. 그래서 이제 그 추정하기는 북한이 동